지금처럼 전반적으로 약간 둔화되는 것 같은 경우는 힌트 드릴게요. 7대 3입니다. 미국 채권과 한국 국채를 7로 가져갔고요. 그리고 투자를 해서 이렇게 8.5가 나왔어요. 예금보다는 좀 더 높게, 그러나 주식의 어떤 변동성은 내가 싫어. 퇴직연금 투자하는 분들의 공통적 목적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벌써 계절이 조금 지나면 벌써 여름 느낌이 나겠네요. 자, 여러분의 투자에도 지금 현재 날씨처럼 따뜻한 봄과 좀 따뜻한 온기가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제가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걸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제가 댓글을 보니까 퇴직연금을 몇 억 투자하셨다고 하는데 성과가 꽤나 많이 부진하다라고 말씀드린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채권을 갖고 어떻게 투자하면 저렇게 손실을 안 보면서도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인 것 같아요. 아마 그 부분은 그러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미국의 장기 국채 ETF를 주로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아마 그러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이전에 수차례 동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연금이라는 게 퇴직연금도 있을 거고 DC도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한 게 있잖아요. 이 모든 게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전에 말씀드리기를 채권 펀드가 참 좋은데 문제는 일반 과세가 돼서 종합과세 대상이라서 그게 좀 핸디캡이다, 좀 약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이게 절세 계좌에 들어가게 되면은 개별 채권이나 이런 모든 거와 마찬가지로 절세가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걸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제가 채권 ETF나 채권 펀드 포트폴리오를 여러분의 연금 계좌, 그죠? 우리가 IRP나 DC 뭐 이런 모두 다 좀 그렇게 운용하기를 제가 몇 번 좀 계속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그게 좀 어려우신 건가 봐요. 그래서 너무 개별 채권 또는 개별 ETF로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만약에 채권 ETF나 채권 펀드는 집합투자 vehicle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특정한 하나의 채권 ETF나 특정한 하나의 채권 펀드보다는 적절하게 잘 다양한 채권 펀드와 다양한 채권 ETF를 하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제 제가 권해드렸는데 이게 어려우신가 봐요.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퇴직연금이라는 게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자문사에서 하고 있는 퇴직연금의 지난 1년 동안의 성과, 그리고 어떤 펀드를 위주로 어떻게 운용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퇴직연금 저렇게 운용하면은, 채권 펀드를 가지고 저렇게 운용하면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힌트를 드리는 내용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런데 물론 이거는 과거의 성과이기 때문에 미래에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약간은 변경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참고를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제 퇴직연금 펀드를 투자를 하거나 개별 채권도 마찬가지지만은 제가 항상 채권을 얘기할 때 채권 투자 전략 뭐예요? 라고 하면 제가 항상 바벨 전략을 항상 언급하고 있어요. 거의 한 2, 3년 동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바벨 전략을 시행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보통 바벨 전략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쪽에 한쪽은 국채를 포함한 우량 채권이고 이 반대편에는 상대적으로 고수익 채권, 그러니까 금리는 높고 등급이 낮은 채권인데, 제가 이제 자주 언급하는 게 이게 좀 굳이 얘기하자면 고수익 채권은 채권은 채권이지만 주식과 가격 방향은 비슷한 방향으로 갑니다. 즉 고수익 채권의 속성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동영상 찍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고수익 채권은 형태는 채권이에요. 기본적으로 이자 수익이 연 7에서 8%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자의 속성이고, 그 다음에 주식의 속성은 뭐냐면은 채권의 가격이 주식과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즉 뭐냐면은 일반 우량 채권 같은 경우는 경제가 나빠야 가격이 올라가고, 최근 좀 경제가 좋아지면은 오히려 가격이 금리가 올라서 가격이 하락하잖아요. 그런데 이 고수익 채권은 이거와 반대로 갑니다. 즉 뭐냐면은 경제가 나빠지면 우량 채권 가격은 올라가지만은 하이일드 채권 가격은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고요. 반면에 경제가 좋아지면 우량 채권 가격은 약세를 보이지만은 반면에 하이일드 채권 가격은 주식과 똑같이 올라가요. 즉 이렇게 경제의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향이 주식과 같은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고수익 채권은 기본적으로 채권계의 주식이다, 이렇게 저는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쨌건 간에 저는 이제 항상 채권을 투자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우량 채권과 고수익 채권을 같이 좀 투자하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우량 채권에는 어떤 게 포함이 되냐면은 그냥 한국국채, 미국국채가 우량 채권에 해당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고수익 채권은 말 그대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어요. 미국 하이일드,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이머징 마켓 채권이 고수익 채권 자산군에 포함됩니다. 굳이 얘기하자면은 이 우량을 채권을 투자를 한, 이 바벨로 투자한다는 거는 한국과 미국 국채를 한 켠을 가지고 있고, 이 반대편에는 미국 하이일드나 emerging market 채권을 이렇게 같이 듀얼로 같이 들고 있어라. 그러면은 참 좋은 포트폴리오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요 바벨인데 근데 경제 상황에 따라서 무게추를 좀 달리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앞으로 경제 상황이 나빠질 것 같다고 하면은 아까 주식과 비슷한 속성의 고수익 채권의 수익이 약간 좀 부진할 여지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우량 채권의 비중을 더 많이 실어야 되고 고수익 채권 비중 좀 줄이고 이렇게 가는 거고, 만약에 이제 본격적으로 경제가 돌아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량 채권 비중은 국채는 줄이고 반대편에 얘를 올리죠. 주식과 마찬가지로. 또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왜 채권만 몰빵하냐라고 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채권에 몰빵하란 걸 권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채권 안에서도 주식과 같은 분산 효과가 발생을 해요. 이렇게 바벨로 투자를 하면. 왜냐하면 채권계의 주식은 고수익 자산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매크로 상황에 따라 있고, 아무튼 첫 번째 전략은 이렇게 연금을 하실 때 바벨 전략으로 하시란 얘기고, 두 번째는 그런데 이거를 잘 rebalancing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경제가 만약에 이렇게 둔화 국면에 가면 아무래도 예시입니다. 고수익의 비중을 좀 줄이고 안전자산 국채 비중을 올리는 거고, 또 반대로 경제가 본격적으로 회복되기 시작하면 이거 반대로 가야겠죠. 공격적인 자산의 비중을 늘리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중장기적으로 채권만 가지고도 굉장히 스테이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목표가 퇴직연금이나 IRP의 목표가 만약에 영어로 high single digit, 한 자리 후반대 수익이 목표라고 생각하시면은, 즉 한 연 한 6에서 8% 정도만 좀 꾸준히 나왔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어. 나는 굳이 뭐 10몇 프로, 20% 이런 건 바라지도 않아. 예금보다는 좀 더 높게. 그러나 주식의 어떤 변동성은 내가 싫어. 그게 퇴직연금 투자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목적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채권 펀드 포트폴리오를 하시면 정말 좋겠다. 그런데 채권 펀드 포트폴리오는 원칙은 반드시 바벨 전략 형태로 가길 바라고, 근데 두 번째 원칙은 이 바벨 전략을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무게 중심을 좀 이렇게 rebalancing을 같이 하라. 요게 제가 드리는 채권 펀드 투자 전략 또는 채권 ETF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 ETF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대형 증권 상군데서 제가 이제 채권 ETF 포트폴리오를 하는데 이 컨셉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연금에 좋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실제로 저희가 저희 자문사에 지난 1년 동안 저희 고객들한테 이게 했던 실사례고, 근데 이제 어떤 특정 채권 펀드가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서로 어떤 채권 펀드가 단점, 장점이 서로 이렇게 혼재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채권 펀드, 다양한 채권 펀드, 아까 바벨처럼 잘 피스를 맞춰야 좋은 스테이블한 성과가 나온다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제가 지난 1년 동안에 저희 유니버스에 들어있는 채권 펀드들입니다. 참고로 여기에 있는 펀드 다 투자한 건 아닙니다. 이 중에 상당수 펀드를 투자를 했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리고, 한번 제가 현재 유니버스에 지난 1년 동안 갖고 있었던 펀드들 간단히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NH 아문디 국고채 10년, 요거는 국내 국채 펀드입니다. YTM, 그 만기 수익률이 2.6 정도 되고 duration 7.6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핌코 인컴 헤지형입니다. 이거 미국의 국채를 포함한 우량 채권이에요. 요거는 참고로 미국 채권에 우량 자산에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YTM 현재 4월 말 기준으로 5.3, duration 5.1. 그 다음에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 헤지된 겁니다. 이건 글로벌 고수익 채권입니다. 이거 WB고요. YTM이 8.34, 한 8.4% 제일 높네요. Duration 3.57. 그 다음에 제가 아까 고수익 채권에 하이일드만 있는 게 아니라 emerging market 채권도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투자 유니버스에 포함되어 있는 게 여기 삼성 유버버만 emerging market 채권이 있는데 이것도 WB인데 요거는 YTM이 7.7이고 duration 6.7이고 요건 단기 채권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지난 1년간 언제냐면 24년 5월 1일부터 25년 4월 30일까지 딱 지난 1년간에 해당한 채권 펀드의 총 수익률입니다. NH 아문디는 YTM이 2.6밖에 안 되지만은 국공채가 무려 11% 났습니다. 왜? 국내 국채 투자했으니까. 두 번째, 핌코 인컴 펀드는 이게 미국 국채도 투자하고 우량 채권을 투자했는데요. 성과 나쁘지 않네요. 국내 국채만큼은 아니지만 5.2 정도 나왔고 참 아이러니가 있어요. 여기 보면 YTM 이자 수익 가장 높은 이 하이일드 채권은 오히려 3.91 나왔습니다. 91이고요. 반면에 NH 아문디의 아니 삼성 유버번 emerging market 채권 6.5 나왔어요. 참고로 여러분 주변 환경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4월달 들어서 주식 좀 안 좋았잖아요. 그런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 성과를 자르는 게 마지막 시점에 주식이 밀려서 이런 자산이 좀 부진했다. 근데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단순하게 같은 고수익 자산군 안에 큰 범죄 고수익 자산군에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과 삼성 NH emerging market 국공채가 있는데 오히려 YTM은 더 낮은데 불구하고 emerging market 국공채 수익이 더 좋았더라. 요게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야, 마 대표 성과 한번 보여줘봐. 뭐 이런 얘기 많으시잖아요. 뭐 근데 제가 자문사를 운영하셨습니까? 자문사를 운영해서 실제로 저희 자문사의 연금 포트폴리오의 성과는 지난 1년 동안에 이렇게 한 8.5% 정도 났습니다. 8.5% 어떻게 났냐면은 방금 제가 언급드렸던 여기에 있는 유니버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유니버스 중에서 세 가지 펀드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형태로? 바벨 형태로 만들어서 투자를 했더니면 8.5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1년 동안에 미국 국채 장기채 투자했으면 오히려 성과가 안 좋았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8.5면 여러분의 목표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실제로 지난 1년간의 기준값 보여드릴게요. 요게 빨간 색깔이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금리인데 요거는 왼편을 보셔야 되고 이거는 위로 갈수록 금리가 내려가는 거고, 제가 뒤집어 놨거든요. 이게 금리가 내려가는 거고 아래로 갈수록 금리가 올라가는 겁니다. 지난 1년 동안에 금리가 작년 8월 초에 3.6까지 갔다가 다시 작년 12월 달에 다시 4.8까지 올랐다가 아무튼 이렇게 일시로 3.9에 다시 이렇게 1년 내내 박스권에서 움직였지 않습니까? 금리가. 그런데 여기 방금 언급드렸던 펀드들의 지난 1년간의 성과, 작년 5월 1일을 100으로 해서 그 이후의 성과 차트입니다. 예를 들면 방금 언급드렸던 제일 성과 좋았던 게 뭐였죠? NH 아문디 국내 국공채가 요새 요겁니다. 11% 나왔고, 아무튼 이렇게 상품별로 이렇게 움직였는데, 아무튼 저희가 결과적으로는 방금 유니버스가 있는 채권들에 잘 분산 투자했더니만 저희 회사의 연금 펀드 포트폴리오의 실제 성과 차트입니다. 지난 1년 동안에. 비록 미국 국채금리는 이렇게 박스권에 움직였지만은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좀 오르내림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4월 말 기준으로 8.5% 나왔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여러 개 펀드 차트를 1년 차트를 동시에 그리니까 약간 혼란스럽죠. 그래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국채 위주의 우량 채권과 그리고 큰 범주의 고수익 채권, 미국 하이일드와 emerging market 이렇게 했는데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지난 1년 동안의 성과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수익 채권. 아래는 똑같은 걸로 미국 국채입니다. 미국 국채고 위로 갈수록 금리가 내려가는 거고 아래 갈수록 금리 올라가는 건데 지난 1년 동안 이렇게 됐는데 이게 4월 말 기준입니다. 위에 게 삼성 유보범한 emerging market 국공채, 한때 삼성 유보범 emerging market 국공채는 3월 초만 하더라도 한 11% 정도 났어요. 그리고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은 요 아래고요. 참고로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은 국내에서 많이 팔렸는데 둘 다 헤지형입니다. 그러니까 즉 헤지형이라는 거는 국내에 실제로 팔리고 있는 형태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결과적으로 변동성은 좀 더 컸지만은 현재까지의 퍼포먼스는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보다도 삼성 유보범 채권이 더 좋았더라를 확인할 수가 있고, 비록 YTM은 AB가 더 많았지만 실제로 성과는 유보범 emerging market 채권이 더 나왔다는 얘기고요. 참고로 이거는 국내에 설정되어 있는 기준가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증권사에 가서 가입하셨을 때 실제 성과 차트인데, 제가 여기서 좀 드려야 될 말씀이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4월 초에 우리가 그 관세 이슈가 크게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주식이 크게 빠졌잖아요. 그죠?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 4월 초에 AB 글로벌 고수익 채권과 삼성 유보보험 채권이 동시에 이렇게 삼성 유보보험만 하더라도 거의 한 5% 깨졌고 AB도 7% 정도 있다가 한 2% 갔으니까 이것도 한 한 4% 이상 깨졌죠. 그래서 최근에 관세 이슈가 되면서 주식이 깨진 것처럼 AB나 이런 채권들이지만 얘들도 단기간에 이렇게 쭉 깨지더라. 그래서 고수익 채권은 기본적으로 주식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면 우량 채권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가 핌코 인컴 고수익 채권이고, 그리고 이쪽이 NH 아문디 국공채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이거는 국내 국채고요. 이거는 미국의 우량 국채 차트입니다. 물론 이제 아까 이게 미국 국채금리 차트인데 국채금리 일정 부분 영향은 있지만은 이렇게 예금 같은 채권 같은 경우도 약간 상호 관세 이슈 때문에 그렇게 살짝 금리가 떴지만 아까 얘들처럼, 그죠? 고수익 채권군처럼 이렇게 크게 하락하진 않았고 그냥 한 1% 내외 정도 밀렸었고, 그리고 또 같은 국채지만 국내 국채는 오히려 많이 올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량 채권군과 하이일드 채권군을 잘 투자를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런 성과를 얻는다. 저희 그 아까 포트폴리오 그렇게 바벨 형태 투자했을 때 지난 1년간의 퍼포먼스입니다. 보면은 이게 미국 국채 1년 동안 움직인 건데 저희가 투자한 펀드가 이렇게 해서 8.5가 났어요. 실제로 투자하신 분 1년 내에 성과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겁니다. 물론 아까 제가 언급드렸던 펀드들을 5개를 다 투자한 것도 아니고 그 중에 제가 힌트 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중에 3개 펀드만 투자를 했고요. 근데 이거를 동률로 투자한 게 아니다. 한국 국채와 미국 우량채권과 하이일드를 적절하게 투자했을 때 이렇게 운용이 되었다라고 말씀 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퇴직연금 펀드를 운용하실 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대원칙, 바벨로 하십시오. 국채 중심 국채와 하이일드를 투자를 하고, 여기서 말하는 우량채권은 게 저스트 미국 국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를 같이 풀링해서 우량 채권을 투자를 하시고, 이 반대편에는 고수익 채권인 주식같이 비슷한 하이일드 채권이나 emerging market 채권을 가져가되, 근데 중요한 거는 매크로 여건을 반영해서 이 무게추를 좀 달리해야 된다. 지금처럼 전반적으로 약간 둔화되는 것 같은 경우는 힌트 드릴게요. 저희 지난 1년 동안 어떻게 했냐면요, 7대 3입니다. 미국 채권과 한국 국채를 7로 가져갔고요. 그리고 고수익 하이일드와 emerging market 채권을 3 정도 투자를 해서 한 게 이렇게 8.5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계속 이렇게 가져가야 되냐? 그건 아니겠죠. 경제가 더 나빠지게 되면 고수익 비중을 더 줄여야 되고 국채 비중을 더 늘려야 될 거고, 반면에 경제가 여기서 잘 make up해서 turnaround 하면 이렇게 국채 비중은 줄이고 고수익 채권 비중을 늘리고 이렇게 하면은 바벨 전략과 여기에 따른 매크로 상황에 따라 적절한 rebalancing을 하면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지 않고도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스테디하게 한 자리 후반대 성과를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포트폴리오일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연금 포트폴리오, IRP, DC, 퇴직연금 모두 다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거고요. 그리고 채권 펀드로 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거죠. 제가 자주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직접 축구장에 뛰는 것보다는 세계적인 플레이어들을 우리 그 팀에다가 구성하는 거죠. 스트라이커는 프로리그에서 제일 잘 뛰는 친구를 스트라이커를 배치를 하고, 뒤에 방어하는 건 또 가장 잘하는 플레이어를 하는 거고, 우리가 퇴직연금 해야 될 거는 이런 거죠. 자, 지금이 전반전인지 후반전인지에 따라서 힘을 어디에 실려야, 우리가 전반전이면 몇 골 먹더라도 골을 많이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공격진, 적극적인 자산에 많이 실는 거고, 지금 후반전, 즉 경제가 지금 나빠지는 것 같으면 한두 골 먹으면 게임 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공격은 좀 덜 하더라도 디펜스 플레이어를 강화를 해서 잘 방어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바벨 전략이에요. 그게 바로 rebalance 전략입니다. 그래서 퇴직연금을 운용하실 때 이렇게 채권 펀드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하시면은 굉장히 예금보다는 더 주식보다 안전한 꾸준한 한 자리 후반대 성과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난 1년간에 저 회사에서 했던 거를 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도 어렵지 않아요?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하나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펀드로 하면 장점이 뭐냐면은 ETF처럼 금액이 아주 소액이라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돈이 많아야 저렇게 채권 펀드로 다양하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10만 원 갖고도 이렇게 포트폴리오 다 짤 수 있어요. 그래서 소액이라도 이런 채권펀드 포트폴리오 가능하니까 나는 퇴직연금 금액이 작아서 뭐 저렇게 할 필요 없지 않겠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금액의 규모와 관계없이 이 퇴직연금 포트폴리오 어프로치는 여러분의 걸로 실제 적용 가능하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